LPGA 대회는 전 세계 골프인들의 축제입니다. 미국에서만 치러지는 경기가 아니라 전 세계 투어 프로그램이며 그에게는 LPGA 대회는 박세리 선수의 인상적인 샷으로 기억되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1년 동안 바쁘게 치러지는 대회 중 2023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 대회를 파주시에서 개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무엇보다도 파주시에 이런 세계적인 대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힘써주신 박정 국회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박정 국회의원님께서는 스포츠 산업의 높은 잠재력을 아시고 지역사회와 협력하는 훌륭한 롤 모델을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는 골프장에서 열리는 국내 유일 무료 자선음악 콘서트 그린 콘서트로 유명한 파주시 광탄면 서원 힐스 CC에서 개최됩니다. 서원밸리 이석호 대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협약을 체결하게 될 LPGA 션변 아시아 대표님께서는 그간 인터내셔널 크라운, 메이뱅크 챔피언십 등 크고 굵직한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신 바 있습니다. 이번 대회 또한 LPGA 아시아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파주시는 인구 50만을 돌파하며 100만 도시로 성장하고자 미래의 청사진을 힘차게 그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국제적인 위상도 함께 성장하며 세계인들이 찾을 수 있는 도시로 발돋움하겠습니다. 파주시와 LPGA가 상호 협력으로 이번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리라 확신하며 파주시는 2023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 경기 파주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협약을 체결하는 데 노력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LPGA 션변 아시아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이랑 같은 생각입니다. 말씀하신 모든 거에 동의합니다. <laughs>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파주 김경일 시장님, 그리고 박정 의원님, 그리고 서원밸리 컨트리클럽 이석호 대표님, 태성 류영덕 대표님, 그리고 파주체육회장 김종훈 회장님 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바쁜 자리에 시간에 자리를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실 수도 있겠지만 LPGA는 지금 2002년부터 한국에서 계속해서 대회를 해왔고요. 한국 선수들은 LPGA라는 무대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계속해서 올리고 뽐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최고의 여자 골프 강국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에서 대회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는 서원 힐스라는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는 그런 골프장에서 대회를 합니다. 물론 서원 밸리라는 플래그십 코스도 있지만 저희는 서원 힐스 골프 코스가 대한민국의 top 5, top 10 안에 드는 코스라고 자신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보그룹과 서원밸리 컨트리 클럽에서 굉장히 굉장히 큰 결단을 내려주셔서 대회를 할 수 있도록 코스의 renovation도 진행을 했었고요. 올해 아직까지는 발표하지 않았지만 현재 세계 랭킹 top 10에 9명이 이 대회 출전을 할 예정이고요. top 20에는 18명이 출전을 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메이저 대회보다도 더 좋은 필드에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오는데 이런 선수들이 와서 파주시에 있는 서원 힐스 코스에서 대회를 하면서 파주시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계속해서 높일 수 있도록 그런 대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과 LPGA 아시아 대표님께서는 준비된 협약서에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와주시고요. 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